빌립보서 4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아무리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잠언서 17장 22절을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이 말씀을 보더라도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은 물론이고 육신까지 마르게 하는 아주 아주 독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지 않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염려라는 것이 우리 마음대로 안 돼요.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은 알면서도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순간 염려가 찾아옵니다. 그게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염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오늘 6절에 그 해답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염려를 이겨낼 수 있는 대안이 있다. 그 대안이 뭐라고요? 먼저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의 마음에 삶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저런 염려가 찾아온다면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빨리 기도하라 라는 겁니다. 염려를 몰아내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염려가 올 때 왜 기도해야 되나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잖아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소개해 주셨거든요. 창조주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가 되신다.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 주시니까 자녀된 우리들에게 먹을 것도 주시고 마실 것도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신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 우리에게 염려가 찾아올 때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그리고 죄인된 우리가 치러야 될 그 죄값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치르게 하셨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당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대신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귀하게 여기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 우리가 염려가 찾아올 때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염려가 몰려올 때마다 즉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면 염려는 물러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또 하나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이 뭘까요? 바로 감사입니다. 본문 6절 말씀에 모든 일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염려가 오거든 감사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자녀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감사함으로 아랜다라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나의 상황 형편이 어떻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실 걸 믿고 신뢰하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염려가 찾아왔을 때 두 가지, 기도하고 감사하면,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있는데요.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가장 먼저 평강으로 응답해 주셔서 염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육신, 마음, 영혼이 병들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백해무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대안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걸 믿고 감사해라. 우리 하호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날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어떤 염려가 찾아오거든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믿고 기도로 다 맡겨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걸 믿고 감사함으로 염려를 떨쳐버리게 될 때 하늘의 평강을 누리는 삶으로 우리들과 함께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염려, 걱정, 근심, 불안, 주님 이겨내길 원합니다. 물리치길 원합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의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였습니다. 주님, 오늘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로 다 맡겨드립니다. 주님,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걸 믿고 감사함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염려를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염려하는 자가 아니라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